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땅을 보고 악평을 해요. 자기 눈에 성에 안 찬다고, 자기 조건에 맞지 않는다고, 자기가 좀 부담스럽다고 악평을 하면서 쏟아붓는 겁니다. 메뚜기 셀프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메뚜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두 명은 달랐다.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한 땅이다. 약속을 확인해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의 정탐꾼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맞다. 진단서 맞고 상황도 맞고 은행 잔고도 이렇게 힘들고 모든 것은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밥 될 것이다. 모세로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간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필름을 뒤로 감는 거예요. 싫든 좋든 하나님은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을 열어놨어요? 차단했어요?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에 영화가 있었고, 과거에 성공이 있었고, 과거에 실패가 있고, 과거에 아픔이 있어도 여러분 잠깐 추억은 할 수 있으나 캐면서 뒤로 돌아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든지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달려가는 은혜가 있을지어다.